최근 한 달간 한국 증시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대자동차 주가가 이십팔만 칠천 원에서 오십일만 원으로 급등했어요. 정확히 칠십칠 퍼센트 상승, 시가총액 백사조 원. 자동차 회사가 한 달 만에 거의 이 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증권가는 난리가 났습니다. 삼성증권 목표가 팔십오만 원, 케이비증권 팔십만 원. 애널리스트들이 앞다퉈 보고서를 수정했죠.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현대차가 갑자기 자동차를 엄청 많이 팔았나요? 아닙니다. 혁신적인 전기차를 출시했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의 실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상승이었어요. 답은 자동차가 아니라 로봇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라스베이거스 CES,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개발 총괄 밀란 코박이 현대차로 이직한다는 소식이었죠. 팔 년간 일론 머스크의 오른팔로 불리던 실리콘밸리 최고의 로봇 전문가가 태평양을 건너 대한민국을 선택했습니다. 왜일까요? 시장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현대차가 단순히 로봇 하나 만든 게 아니라 뭔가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것을요. 오늘 우리는 한 달 만에 주가를 이 배로 만든 현대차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 일부터 십 일까지 CES 로봇 부문에는 서른여덟 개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가 참가했습니다. 그중 절반이 넘는 스물한 개가 중국 기업이었어요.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린 곳은 유니트리 부스였습니다. 복싱 로봇이 관람객과 직접 스파링을 하는 퍼포먼스였죠. 가격은 칠천만 원, 대중화 모델은 이천만 원. 사람들은 열광했어요. 와, 이 가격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중국 업체 에지로보틱스는 이미 누적 오천 대 판매 실적을 발표하며 미국 시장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전시장은 사실상 중국 로봇들의 축제였어요. 복싱, 쿵푸, 춤, backflip. 에스엔에스는 중국 로봇 영상으로 넘쳐났죠. 한국 부스는 어땠을까요? 현대차는 딱 하나의 로봇만 전시했습니다. 아틀라스. 화려한 쇼는 없었어요. 대신 아틀라스는 묵묵히 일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선반 앞으로 걸어가서 카메라로 부품을 인식하고 집어서 운반 카트로 옮기는 작업. 그게 전부였어요. 복싱 로봇처럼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씨이에스가 끝나고 며칠 뒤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글로벌 IT 매체 씨넷이 CES 이천이십육 최고의 로봇으로 현대차 아틀라스를 선정했어요. 전 세계 수백 개의 로봇 중 단 하나를 뽑은 겁니다. 평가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아틀라스는 자연스러운 보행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고 양산형에 가장 근접했다. 여기서 핵심 단어를 놓치면 안 됩니다. 양산형에 가장 근접. 복싱 로봇이 유튜브에서 백만 뷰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근데 그 로봇을 자동차 공장에 데려다 놓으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합니다. 공장에서 필요한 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정확하게 부품을 운반하고 실수 없이 반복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 조종하지 않아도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자율성이죠. 보스턴 다이나믹스 개발 총괄이 기자들에게 한 말이 전곡을 찔렀습니다. 로봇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어떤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가 핵심이다. 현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쇼만 선보인다면 경제적 효용이 없다. 중국은 빠르고 싸게 만들어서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천만 원짜리 로봇을 팔아서 소비자 집에 들여놓는 거죠. 현대차의 전략은 정반대였어요. 제대로 만들어서 산업 현장에서 진짜로 돈을 버는 로봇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이 가격으로 승부를 걸 때 현대차는 전혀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 일 실리콘밸리에 충격파가 퍼졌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개발 총괄 밀란 코박이 현대차로 이직한다는 소식이었죠. 밀란 코박은 이천십칠 년부터 팔 년간 테슬라에서 자율주행과 로봇 개발의 핵심을 맡아왔던 인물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가장 신뢰하는 엔지니어였고 옵티머스 프로젝트의 실질적 책임자였어요. 테슬라 투자자들은 당황했습니다. 머스크는 로봇 사업이 자동차 사업보다 더 클 것이라고 공언해왔거든요. 그런데 핵심 인재가 빠져나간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의 행선지였습니다. 구글도 아니고 아마존도 아니고 현대자동차. 왜 한국 자동차 회사로 가지? 업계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테슬라 옵티머스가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다는 것을요. 이천이십오 년 초 머스크는 올해 오천일만 대의 옵티머스를 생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실제 생산량은 고작 수백 대, 목표의 십분의 일도 못 채운 거죠. 업계가 지적한 옵티머스의 치명적 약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로봇 손의 정밀 제어가 부족했어요. 계란을 깨지 않고 집는 기본 테스트조차 불안정했습니다. 둘째, 전용 부품 공급망이 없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부품망은 탄탄하지만 로봇용 모터, 센서, 관절 부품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거든요. 그리고 결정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로보택시 행사 기억나시나요? 옵티머스가 음료수를 나눠주고 대화하고 춤췄죠. 근데 블룸버그가 폭로했습니다. 사람이 원격 조종했다. 뒤에서 브이알 헤드셋을 쓴 사람이 로봇을 조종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왜 치명적이냐고요? 원격 제어 로봇은 산업 현장에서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로봇 한 대마다 조종사 한 명씩 붙이면 그냥 사람 고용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밀란 코박은 이 모든 걸 지켜봤습니다. 머스크는 언론에 장밋빛 전망을 발표하지만 현장 엔지니어들은 알고 있었어요. 아직 멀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씨이에스에서 밀란 코박은 현대차 아틀라스를 봤습니다. 아틀라스는 달랐어요. 사람이 조종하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였고 부품을 정확하게 인식했고 실수 없이 운반했습니다. 오십육 개 관절이 자연스럽게 움직였고 배터리가 떨어지면 스스로 충전소로 갔죠. 더 중요한 건 현대차 뒤에 누가 있는지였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 구글 딥마인드, 엔비디아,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들이 현대차와 손잡고 있었어요. 밀란 코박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테슬라에는 야심찬 발표만 있을 뿐이지만 현대차는 이천이십팔 년 조지아 공장 투입이라는 구체적 계획과 연간 삼만 대 양산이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엔지니어에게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만든 기술이 실제로 세상에서 작동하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밀란 코박은 현대차에서 그게 가능하다고 판단한 거죠. 밀란 코박의 선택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오 년 전부터 준비된 계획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현대차그룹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일조 원에 인수했을 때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돈 먹는 하마를 왜 사냐? 구글도 버리고 소프트뱅크도 버린 회사를 왜 줍냐? 실제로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기술력은 세계 최고였지만 돈을 벌지 못하는 회사였어요. 십오 년 넘게 로봇을 만들었지만 상업화에 실패했죠. 그런데 정의선 회장은 회사 돈 일조 원에 더해 개인 돈 이천사백억 원을 털어 지분 이십 퍼센트를 직접 샀습니다. 회사가 아니라 회장 개인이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뭔가를 봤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가진 오십육 개 관절 제어 기술, 모션 제어 기술, 십오 년간 축적된 로봇 공학 노하우. 여기에 딱 하나만 더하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바로 AI 두뇌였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씨이에스에서 폭탄 선언이 나왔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구글 딥마인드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는다는 발표였어요. 알파고를 만든 그 구글 딥마인드가 이제 로봇의 두뇌가 되는 겁니다. 아틀라스가 부품을 스스로 인식하고 최적 경로를 계산하고 장애물을 피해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합류했습니다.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죠. 엔비디아는 아틀라스에 최신 AI 칩을 공급하기로 했어요. 아틀라스는 실시간으로 주변 환경을 분석하고 영 점 일 초 만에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하드웨어에 구글 딥마인드의 AI 두뇌를 엔비디아 칩으로 작동시킨다. 세계 최고 기술 삼 개를 하나로 합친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 일 마지막 퍼즐 조각이 끼워집니다. 밀란 코박이었어요.
현대차는 명확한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부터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 아틀라스를 본격 투입한다. 첫 해에는 부품 분류와 운송부터 시작하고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용접, 조립까지 확대한다. 최종 목표는 연간 삼만 대 양산입니다. 삼만 대면 어느 정도일까요? 로봇 한 대가 사람 일 점 오 명의 역할을 한다면 연간 사만 오천 명의 노동력을 대체하는 겁니다. 현대차 울산공장 생산직이 약 삼만 명이거든요. 울산공장 일 점 오 개를 로봇으로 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건 현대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모비스는 아틀라스 핵심 구동 부품을 직접 공급하고 현대글로비스는 로봇 물류를 담당합니다. CES 이후 현대글로비스 주가가 삼십 퍼센트 급등한 이유죠.
오 년 전 일조 원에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기업 가치는 지금 얼마로 평가될까요? 업계에서는 최소 삼십조 원에서 오십조 원까지 거론됩니다. 정의선 회장이 개인 돈 이천사백억으로 산 지분 이십 퍼센트, 기업 가치가 삼십조 원만 돼도 육조 원입니다. 오 년 만에 스물다섯 배 수익이죠. 이건 단순한 투자 성공이 아니에요. 현대차 그룹을 자동차 회사에서 로봇 기업으로 전환시키는 거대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장은 얼마나 클까요?
모건스탠리는 피지컬 AI 시장이 이천오십 년까지 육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경 원 규모에 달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가 뭐냐면요. 화면 속에만 있던 인공지능이 로봇이라는 몸을 얻어서 현실로 나오는 거예요. 챗 지피티는 대화만 하지만 아틀라스는 직접 물건을 옮기고 조립합니다. 팔경 원이면 한국 지디피의 약 삼십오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증권가는 현대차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차는 피지컬 AI 시대의 주역이다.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AI 로봇 기업으로 재평가하기 시작한 겁니다. 삼성증권 목표가 팔십오만 원, 케이비증권 팔십만 원, 유진투자증권 육십만 원. 현재 주가 오십일만 원에서 최대 육십칠 퍼센트까지 더 오를 수 있다는 분석이에요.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양산 과정에서 기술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중국의 가격 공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이미 이천만 원대 로봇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는 단기보다 중장기로 접근하는 게 현명합니다. 이천이십팔 년 조지아 공장 투입이라는 명확한 일정이 있고 연간 삼만 대 양산이라는 구체적 목표가 있어요. 이건 실행 가능한 계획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현대차 한 회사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한국 전체의 미래 성장 동력이라는 겁니다. 한국이 천구백구십, 이천 년대 반도체로 세계를 지배했죠. 이제 이천삼십 년대는 로봇으로 다시 한번 세계를 지배할 차례입니다.
실제로 한국 로봇 산업 생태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시가총액이 수조 원씩 커지고 있어요. 현대차 아틀라스가 성공하면 부품 공급사, 소프트웨어 개발사, 물류기업까지 로봇 산업 전체가 함께 성장합니다. 반도체가 그랬던 것처럼요.
오늘 우리는 한 달 만에 주가가 칠십칠 퍼센트 급등한 현대차의 비밀을 파헤쳤습니다. CES 이천이십육 최고 로봇상을 수상한 아틀라스, 밀란 코박의 영입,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구글 딥마인드의 동맹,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조지아 공장 투입 계획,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오 년 전부터 치밀하게 준비된 정의선 회장의 마스터 플랜이었죠. 이천이십팔 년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아틀라스가 자동차를 조립하기 시작하면 전 세계는 대한민국이 만든 로봇을 보게 될 겁니다. 한국이 반도체로 세계를 놀라게 했듯이 로봇으로 다시 한번 역사를 쓰는 순간 말이죠. 오늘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현대차는 더 이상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팔경원 규모 피지컬 AI 시장의 선두주자입니다. 지금까지 오늘또 경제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